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예, 오늘은 9월 29일 월요일. 아이고, 벌써 내일이면 9월이 마지막이네요. 정말 9월 한 달도 굉장히 빨리 지나갔습니다. 지금부터 더 분주하고 바쁘겠죠? 예, 오늘도 또 이쁜화분 요모조모 아이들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찜하시고요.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얼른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는 우리 서인경 분입니다. 우리 서인경의 요런 아이고 사각분 개당 15,000원 요 아이인데, 요 아이는 3 플러스 1로 가겠습니다. 3 플러스 1 10cm, 여기는 9cm고요. 안에도 8.5cm 나옵니다. 네, 높이는 8.5에서 9cm 사이에요. 그래서 또 여기 노란색도 10cm, 높이는 8.5cm입니다. 이렇게 해서 1개, 2개, 3개, 45,000원에 15,000원이 가요. 3 플러스 1로 예, 요렇게 해드리는 건 다 추석 선물입니다. 추석에 맞춰서 얼른 이제 또 받으셔야 되니까, 네, 요번 주 뭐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발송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받으셔서 하시라고 추석 선물로 3 플러스 1 서인경분 1번 45,000원이고, 네, 택비 또한 선물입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예, 요렇게 넝쿨이 다 있는 아이들입니다. 보라색, 분홍색 요렇게 두 개 두 개씩. 역시 이 아이도 3 플러스 1로 갑니다. 45,000원에 15,000원이 선물이에요. 10cm 안에 8.5, 여기도 9cm고 높이 9cm 나옵니다. 이렇게 9cm죠. 예, 여기도 10cm. 그래서 요렇게 요런 넝쿨로 되어 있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사각분이고 식재하기 아주 좋고, 이렇게 우리가 공간에 또 진열하기도 아주 좋은 사각입니다. 2번이에요. 역시 3 플러스 1이니까 45,000원 플러스 15,000원 선물. 예, 택비도 역시 선물 나갑니다. 3번 양이분입니다. 3번 양이분은 네, 요렇게 살짝 롱분 두 개와 여기 작은 아이 두 개 이렇게 해서 세트 40,000원 보내드릴게요. 여기도 6.5cm, 우리 내경 사이즈 한 4.5, 높이는 11입니다. 요 아이 요거 또 아유 귀엽죠? 8cm예요. 8cm에 8.5 나옵니다. 이렇게 11cm. 요거 세트 3번이에요. 푸른색 2개, 분홍색 2개 해서 3번 40,000원에 역시 택비는 선물입니다.
네 번째고요. 여기는 이런 롱분으로만 4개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양이라고 되어 있죠. 분홍색 2개, 파란색 2개, 이렇게 호리병처럼 요 아이입니다. 우리 양이분이고요. 사이즈도 7cm, 높이는 11cm. 우리 파란색 여기도 11 나오죠. 입구가 7cm 조금 넘습니다. 여기가 분홍색, 여기도 8cm 살짝 넘고요. 이 아이가 입구가 조금, 네, 8.5cm입니다. 키는 조금 작지요. 예, 여기는 10cm, 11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4개, 이 아이도 4번 개당 만원씩 4개에서 4만원, 4만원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예요. 다섯 번째는 예, 요렇게 붉은색으로만 4개를 준비했고요. 요 두 아이는 예, 요런 롱분이에요. 두 개는 롱분이고 두 개는 요런 창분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볼게요. 또 요렇게 하면 어이구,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 8.7cm, 우리 내경 사이즈도 7, 여기는 9.5cm, 여기도 9cm 살짝 넘지요. 여기도 9cm 나옵니다. 요거 11이 넘어요. 11이 넘고 여기도 7.5cm 나옵니다. 요 입구가 조금 크지요. 8cm. 키는 10.5. 이렇게 해서 4개를 붉은색으로 모아 모아 봤습니다. 그래서 5번 역시 이 아이도 4개 4만원 드릴게요. 여섯 번째는 <clears throat> 롱분입니다. 이런 롱분 위에 이렇게 허리 쑥 들어가서 입구가 넓지요. 이런 분이에요. 여기 기둥 나무까지 있고 분홍색, 여기는 이런 푸른색 요 아이예요. 이것도 우리 양이분 이렇게 이 정도 되는 아이들 또 식재해 놓으면 아주 이쁘지요. 그래서 여기도 사이즈를 보면 어떻게 볼까요? 거의 11cm에 가깝는데 한 10.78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경 사이즈도 여기서 이렇게까지 9cm에서 10cm 보시면 됩니다. 키는 15.5, 요거는 16cm 살짝 넘고요. 10cm예요. 그래서 요런 롱분입니다. 요 롱분, 요 두 아이는 네, 6만원, 3만원, 3만원 두 개, 6만원, 6번입니다. 7번이에요. 7번이고 요거는 진사가 살짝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진사로 이렇게 돼 있고 다리 3개에 요런 동글동글하게 안으로 들어가 있고 요건 요런 롱분이에요. 또 여기 이렇게 살짝 있죠. 그래서 두 개가 아주 짝꿍으로 안성맞춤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는 사이즈를 볼게요. 두 개는 5만원 보내드릴게요. 세트. 내경이 9.7이에요. 내경 9.7cm, 높이가 9.5에서 10cm 사이, 여기는 15.5, 여기도 10.5, 여기 폭은 10.5cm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진하지도 않고 이렇게 있어서 아주 매력 있습니다. 요거 두 개 7번이에요. 7번은 5만원 드립니다. 8번이에요. 8번인데 예, 여기도 이런 진사가 있습니다. 살짝 공식, 살짝 공식 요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진하지 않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요 아이들입니다. 여기 있죠? 요런 모습. 이것도 아주 멋있어요. 푸른색의 요 아이입니다. 또 여기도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에 짠! 요렇게 이렇게 은은하게 은은하게 진사가 들어가 있는 요런 세트 구성이고요. 사이즈를 볼게요. 또 여기는 10cm, 예, 안에 16이 살짝 넘고요. 요 아이도 9cm 살짝 넘는 사이즈. 여기도 15.5cm 나옵니다. 요렇게 두 개 이쁘지요? 요런 거, 요렇게 귀한 아이들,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진사가 들어가 있는 귀한 아가들 이렇게 해서 드립니다. 8번이에요. 6만원 드릴게요. 9번이에요. 우리 9번은 창분하고 롱분입니다. 창분도 이렇게 큰 꽃잎으로 만들어졌고요. 요런 롱분도 큰 꽃잎이에요. 그래서 세트 구성 가능했습니다. 요런 모습이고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널찍한 사이즈. 여기도 요 아이가 있고요. 여기는 또 여기 태는 요렇게 또 멋을 또 이렇게 내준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푸른빛으로 꽃잎이 좀 꽃잎 자체가 굵직굵직하죠? 이렇게 세트 구성입니다. 그래서 창분하고 여기 롱분하고 같이 14cm. 아이고 크지요? 우리 내경 사이즈도 거의 12cm 나옵니다. 높이 12. 네, 요거 14cm, 높이도 14.5. 네, 요거 세트 9번입니다. 9번도 이렇게 해서 창하고 롱분 6만원 드려요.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 요 롱분, 예, 세 개의 색상, 보라색, 파란색, 붉은색이에요. 요렇게 세 개 있어서 같이 한번 놔드려 볼게요. 요런 모습, 요렇게 허리가 쏙 들어가서 요렇게 예쁘죠. 요런 모습 양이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예, 여기도 9.8cm, 거의 10cm에 가깝습니다. 우리 내경 사이즈도 8이에요. 높이는 16이 살짝 넘을 듯, 살짝 넘는 듯, 요 16cm. 여기는 조금 작은가요? 16이 조금 안 되는데, 글쎄요, 별로 차이가 안 나 보이는데, 16cm. <laughs> 예, 여기가 조금 낮은가 봐요. 또 여기도 거의 9cm 살짝 넘습니다. 여기도 9cm 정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세 개예요. 보라색, 파란색, 빨간색. 요 세 개는 세트 구성 9만원 드립니다. 3만원씩 9만원 보내드릴게요.
11번, 12번입니다. 11번, 12번. 요거 이제 두 세트 올렸고요. 요거는 꽃담입니다. 꽃담의 가격은 55,000원. 예, 요런 아이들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큼지막한 해서 식재하기도 좋고 밑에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앞에 코사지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 합식을 해도 좋지만 또 여기 풍성한 철화 같은 아이들 요것도 괜찮을 것 같으죠? 여기도 27cm 나옵니다. 27cm, 여기는 18cm, 예, 높이 12.5, 이렇게 12.5cm, 여기는 13cm, 이렇게 만드는 거에 따라서 살짝 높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이쁘죠? 노란색, 여기는 빨간색이고 12번입니다. 같은 아이죠? 이렇게 가격 55,000원. 밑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모습, 뒷모습은 이렇게. <laughs> 이것도 너무 이쁘죠? 이런 것도 하나씩 딱 해놓으면, 예, 깃장도 예쁘고, 네, 27cm, 27cm, 여기도 19cm, 우리 높은데 14, 14.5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두 개, 이런 모습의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요거 11번입니다. 큼지막하죠? 요거 27cm, 28cm, 55,000원, 12번도 55,000원 꽃담입니다. 13번, 14번이에요. 요거 롱분이고요. 가격은 48,000원. 요거 에어니움 아주 좋은 사이즈예요. 요런 모습입니다. 요것도 요런 모습에, 예, 여기 무슨 꽃일까요? 수국일까요? 분홍색, 파란색 꽃입니다. 이런 모습에 밑에도 이렇게 접어서 엣지 있게 이렇게 해놓은 아이예요. 요래 통통 엉덩이 빵빵이죠. 예, 요거는 거의 보면 같은 아이예요. 분홍색과 파란 꽃, 여기는 파란 꽃, 분홍색 똑같습니다. 노란 이거 이렇게 똑같은 아이인데, 예, 세트로 하시든 하나씩 하셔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여기도 14cm 정도, 예, 우리 내경 사이즈 요 안에 쏙 들어가게 담으면, 예, 10cm 정도 됩니다. 여기도 높이는 16.5에서 17, 그죠? 17cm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똑같아요. 여기도 14cm, 48,000원씩입니다. 그래서 같이 가지고 가셔도 참 이쁠 것 같기도 하고, 하나씩 필요하시면 하나씩 또, 예, 이렇게 예쁜 꽃담이에요. 요거 파란색 이렇게 물렸죠. 만약에 이렇게 놓는다면은, 이렇게 놔도, 그죠? 분홍색도 이렇게 되고, 그죠? 이렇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48,000원씩 13번, 14번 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꽃담입니다. 15번, 16번, 17번. 이 아이들도 에어니움 심으시게끔 되어 있는 거. 분홍색이에요. 노란색 꽃, 빨간색 꽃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꽃 두 개, 두 송이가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여기도 꽃담 가격 48,000원 같습니다. 이런 아이 또 사이즈를 보면 예, 14cm 나오고요. 안에도 11cm, 우리 높이 17.5 나옵니다. 요거 분홍색이 15번 48,000원. 또 우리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이 아이도 이렇게 되면 12cm가 넘고 이렇게 사선으로 예, 12cm 나오고 우리 내경 사이즈 이렇게 하면 10cm, 율로 재면은 네, 10cm 보시면 될 거예요. 앞에가 16cm예요. 뒤에가 좀 높으죠? 이렇게 하면 18.5cm까지 나옵니다. 이런 모습. 노란색 아우 예뻐요. 여기 우리 에오니움들 요즘 이쁜 애들 많죠. 한번 또 강추 드려봅니다. 요거 17번 빨간색 요렇게 아이입니다. 또 13.5, 예, 안에도 10.5cm, 높이 17.5, 우리 높은 데 오면은 18.5cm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어요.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입니다. 각각 가격은 48,000원. 15, 16, 17 각각 48,000원씩. 예, 역시 여기도 택배는 없습니다. 네, 오늘 요 아이들은 이제 세 개가 올라왔고 마지막 아이, 네, 18번 요런 수국이에요. 18번, 19번, 20번입니다. 18, 19, 20. 네, 가격은 각각 7만원이에요. 7만원이고 요렇게 다리도 요렇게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보라색 있고 빨간색, 분홍색 요런 아이입니다. 요 모습 밑에 이렇게 이것도 하나하나 또 표현을 했고요. 요런 모습에 이렇게 요건 또 밀어서 해서 여기서는 늘려서 손으로 꼭꼭꼭 늘려서 입구를 조금 더 넓게 만들어 주신 거 요 아이입니다. 7만원이고 요것도 참 이쁘죠. 여기 특성 맞는 아이들 또 식재 14cm, 여기도 12cm, 높이 26 나옵니다. 26cm. 어우, 요거는 19번이에요. 19번은 주황색 꽃이 있습니다. 그죠? 19번이고 여기는 15cm. 아, 많이 늘렸어요. 여기도 13 나옵니다. 이렇게 25cm. 네, 재는 곳마다 살짝씩은 다르죠? 여기는 24cm. 요거는 24cm 20번입니다. 보라색, 빨간색, 분홍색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도 15cm.
요거는 13, 여기서 쟀을 때 24cm 나옵니다. 이렇게 세 개예요. 이쁘죠? 이런데 또 예쁘게 또 식재 강추드립니다. 18번, 19번, 20번 덧달 각각 <laughs> 7만원씩 보내드릴게요. 29일 월요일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양이분도 있고 앞에 잠깐 우리 서인경 3플러스도 있고 또 뭐죠? 꽃담 이 아이들 롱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예쁜 아이들 요즘 많이 주문들 하시니까 또 이렇게 맞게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월요일이었죠? 예, 요번 주 참 바쁘게 또 지나갈 것 같습니다. 예, 내일 화요일에 이쁜화분 다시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